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파이혁명입니다. 오늘 정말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파이 네트워크가 삼천오백만 명의 사용자를 돌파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시겠어요? 카카오톡 국내 사용자가 사천칠백만 명인데 파이 네트워크가 거의 그 수준에 도달한 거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걸 스마트폰 하나로 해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처럼 전기요금 걱정하면서 채굴기 돌릴 필요도 없고 이더리움처럼 복잡한 프로그래밍 공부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하루에 한 번 스마트폰 화면 터치 한 번이면 끝이에요. 그런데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도대체 파이 네트워크가 뭐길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는 걸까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파이 네트워크가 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말이에요. 여러분, 기존 암호화폐 채굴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나요? 비트코인 채굴기 하나 사려면 몇 천만 원은 기본이고 전기요금만 월 백만 원 넘게 나와요. 마치 치킨집 하나 차리려는데 갑자기 롯데월드 부지를 사야 한다고 하는 것과 같은 거죠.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 완전히 다른 접근을 했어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채굴에 참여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이건 마치 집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값으로 카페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해준 것과 같아요. 더 신기한 건 에너지 소비량이에요. 비트코인은 연간 아르헨티나 전체 나라가 쓰는 전력량을 소모한다고 해요. 반면 파이 네트워크는 카카오톡 메시지 하나 보내는 것보다 적은 에너지를 써요. 상상이 되시나요? 실제로 케냐의 대학생이 실리콘밸리의 개발자와 똑같은 조건으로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어요. 인도 시골 마을의 할머니가 월스트리트 트레이더와 동등하게 디지털 경제에 참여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파이 네트워크가 추구하는 금융 민주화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파이 네트워크 사용자들이 단순히 코인만 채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파이 네트워크 안에서는 이미 실제 거래가 일어나고 있어요. 필리핀에서는 파이코인으로 식료품을 사고 나이지리아에서는 학용품을 거래해요. 미국에서는 온라인 서비스 결제에 파이코인을 쓰기 시작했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변화인지 아시나요? 기존 암호화폐들은 대부분 투기 목적으로만 쓰였거든요. 마치 우표 수집하듯이 사서 모아두기만 하는 거죠. 그런데 파이코인은 실제로 피자를 주문하고 택시비를 내고 온라인 쇼핑을 할 수 있는 진짜 돈 역할을 하고 있어요. 특히 개발도상국에서 반응이 뜨거워요. 기존 금융 시스템에 접근하기 어려웠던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를 통해 글로벌 경제에 참여하고 있거든요. 은행 계좌 없어도 신용카드 없어도 스마트폰만 있으면 전 세계 누구와든 거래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파이 네트워크가 어떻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여러분, 웹쓰리가 뭔지 아시나요? 간단히 말하면 빅테크 기업들이 독점하던 인터넷을 사용자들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구글, 페이스북 같은 회사들이 우리 데이터를 가져가서 돈을 벌었잖아요. 우리는 무료로 서비스를 쓰는 대신 개인정보를 내줬고요. 그런데 웹쓰리에서는 사용자가 직접 데이터를 소유하고 통제해요. 마치 집세를 내며 살던 사람이 갑자기 집주인이 되는 것과 같은 거죠.
파이 네트워크는 이미 웹쓰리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어요. 파이 브라우저를 통해 분산형 웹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고 파이 도메인으로 본인만의 블록체인 주소를 만들 수 있어요. 스마트 계약 기능으로는 복잡한 거래도 자동으로 처리되고요. 이게 말이 되나요? 기존 암호화폐들이 아직도 기본 기능 구현에 급급한데 파이 네트워크는 벌써 완전한 디지털 경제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파이코인이 다른 암호화폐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 뭔지 아세요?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투기 목적으로 만들어졌어요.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걸 보면서 돈을 벌려는 거죠. 마치 복권 사는 것과 비슷해요. 운이 좋으면 대박, 운이 나쁘면 쪽박이에요. 그런데 파이코인은 처음부터 실제 사용을 위해 설계됐어요. 투기가 아니라 실용성이 목표인 거죠. 실제로 물건을 사고 팔고 서비스를 이용하고 경제활동을 하는데 쓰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기존 암호화폐는 금처럼 보관용 자산이었다면 파이코인은 실제로 쓰는 현금과 같아요. 금은 아무리 비싸도 편의점에서 과자 사 먹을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현금은 어디서든 바로 쓸 수 있죠. 커뮤니티 성장과 실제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파이코인의 가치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설계되어 있어요. 이건 건전한 성장이에요. 거품이 아니라 실체가 있는 성장인 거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바로 보안과 투명성이에요. 요즘 디지털 사기나 해킹 사건 정말 많잖아요. 개인정보 유출되고 암호화폐 거래소 털리고 이런 뉴스 매일 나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디지털 자산에 대해 불안해하는 거고요. 파이 네트워크는 이런 문제를 처음부터 고려해서 만들어졌어요. 모든 거래가 투명하게 공개되고 사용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어요. 중앙화된 거래소에 맡겨둘 필요도 없고 본인이 직접 관리할 수 있거든요. 마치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과 집 금고에 보관하는 것의 차이예요. 은행이 망하면 내 돈도 위험하지만 집 금고는 내가 직접 관리하니까 안전하죠. 물론 열쇠를 잃어버리면 안 되지만요. 특히 파이 네트워크는 사용자 교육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단순히 기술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파이 네트워크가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가장 중요한 건 오픈 메인넷 출시예요. 지금까지는 테스트 단계였다면 mainnet이 열리면 본격적인 서비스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마치 맛보기 시식회가 끝나고 정식 레스토랑이 오픈하는 것과 같아요. mainnet이 열리면 외부 거래소에도 상장되고 다른 암호화폐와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게 돼요. 지금까지는 파이 네트워크 안에서만 쓸 수 있었다면 앞으로는 전 세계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 많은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을 예정이에요. 온라인 쇼핑몰, 결제 서비스, 게임 회사들이 파이코인 결제를 도입하려고 줄을 서고 있어요. 상상이 되시나요? 아마존에서 파이코인으로 쇼핑하고 스타벅스에서 파이코인으로 커피 사 먹는 날이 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 볼게요. 파이코인에 대한 투자 관점 말이에요. 물론 어떤 투자든 위험은 있어요. 규제가 바뀔 수도 있고 기술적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시장 상황이 악화될 수도 있거든요. 이건 파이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암호화폐, 아니 모든 투자에 해당하는 얘기예요. 하지만 파이 네트워크만의 독특한 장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압도적인 사용자 수예요. 삼천오백만 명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대단한지 아시겠어요? 대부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몇십만 명 사용자 확보하는 것도 어려워하는데 말이에요. 두 번째는 실제 사용 사례가 이미 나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많은 암호화폐들이 기술적으로는 훌륭하지만 실제로 쓰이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파이코인은 벌써 실제 거래에서 사용되고 있어요. 세 번째는 지속 가능한 모델이라는 거예요. 에너지 소비도 적고 진입 장벽도 낮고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인상적인 건 파이 네트워크의 커뮤니티예요. 보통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투기성이 강해요. 가격 얘기만 하고 언제 팔지 얘기만 하고요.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는 달라요. 실제로 어떻게 사용할지, 어떤 서비스를 만들지, 어떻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지 고민해요. 전 세계 각국에서 파이코인을 활용한 지역 비즈니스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온라인 교육 플랫폼, 농산물 직거래 서비스, 중고거래 앱까지 정말 다양해요. 이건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실제 경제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서로 도우려는 문화도 인상적이에요. 기술을 잘 모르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함께 발전시키고 문제가 생기면 같이 해결책을 찾아요. 지금까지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정말 흥미로운 프로젝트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존 암호화폐들이 풀지 못했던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실제로 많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삼천오백만 명의 사용자, 실제 거래 사례, 지속 가능한 채굴 방식, 웹쓰리 생태계 구축까지 정말 많은 걸 해내고 있어요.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어요. 메인넷 출시도 기다려야 하고 더 많은 파트너십도 필요하고 규제 이슈도 해결해야 하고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성과를 보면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소외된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이 정말 의미 있어요. 스마트폰 하나로 전 세계 경제에 참여할 수 있게 만든 것만으로도 대단한 성과라고 봐요. 여러분은 파이 네트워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금융 민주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과대 광고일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런 시장 변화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대응하려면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하루 종일 뉴스만 볼 수도 없고 말이에요. 파이혁명 텔레그램 커뮤니티에는 시황 브리핑, 포지션 변화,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트레이딩 뷰 공유, 다른 암호화폐 소식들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하며 같이 분석하고 같이 버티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특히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거든요. 메인넷 출시 일정부터 시작해서 거래소 상장, 파트너십 발표, 커뮤니티 동향까지 혼자서 다 추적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커뮤니티에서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분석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요. 투자는 결국 혼자 버티기보다 같이 준비하기가 훨씬 수월하거든요. 가입 조건은 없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링크만 클릭하면 바로 입장 가능해요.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바로 입장하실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파이혁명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